십사 절 십오 절. 네, 십사 절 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이십이 장 잠언 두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아이의 몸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아멘. 네, 뭐 어려운 말은 없는데 조금 해석은 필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음녀는요, 아, 사실은 이 단어는 외인, 이방인이라고 하는 단어로 훨씬 많이 번역됐습니다. 이 음녀는 거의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음녀의 입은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얘기입니다. 외인, 이방인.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보다 세속적인 거 더 사랑하며 사는 사람들, 세속적인 거 더 사랑하며 사는 사람들, 그 외인들, 이방인들 얘기합니다. 야, 돈이 더 좋아, 재물이 좋아, 건강이 최고지, 이런 게 최고지, 하나님 아니야. 음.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 그 음녀는 조금 번역이 조금 상당히 좀 이렇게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음녀라고 하는 말은 외인, 이방인이라는 말로 훨씬 많은 곳에서 번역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그런 걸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입은 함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들을 사랑하게 자꾸 부추기고, 예. 이게 영적인 의미에서는 음녀지 뭐. 영적인 의미에서는 음녀지. 영적인 의미에서, 그죠? 예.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이게 간음이, 간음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깊은 구덩이와 같다는 거예요. 거기 빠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여호와의 진노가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공동번역은 이렇게 돼 있어요. 예. 탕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다. 거기에 빠지는 사람은 하나님의 노여움을 산다. 예, 노여움을 산다. 여러분, 이거 경험한 사람이 있죠. 이거 경험한 사람. 예. 야, 이게 더 좋은 거야. 이런 거 한번 누려봐. 이게 최고야. 예. 그래가지고 나중에 하나님의 노여움을 산 사람이 있죠. 예, 여기 말 그대로 진짜 음녀를, 예, 탕녀를 깊이 있게 사랑해가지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가지고 하나님의 노여움을 산 사람이 있죠. 근데 참 아이러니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진짜 의인은 없다고 하는 말이 정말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그토록 그렇게 지혜로웠던, 제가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예.
예. 그러니까 왕도는 없는 것 같아요. 이 땅에 완벽한 온전한 인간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해도요, 그 사람 그냥 좋아는 해. 사랑은 하지만 절대로 인간은 의지와 기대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밖에는 없어요. 하나님 밖에. 예. 여러분 솔로몬 얼마나 지혜로웠습니까? 예? 근데 이 사람이 여기에 빠지잖아. 십사 절의 말씀에 빠지잖아. 그 하나님의 노를 바라잖아요. 노를 경험하잖아요. 예? 여러분 그게 한번 우리 성경 한번 찾아봐요. 한번 잠깐 들여다봅시다. 역사적으로 이 사람에 대한 얘기들을, 이런 얘기들을 신앙의 후배들도 얘기를 하거든요. 예, 신앙의 후배들도. 열왕기상 십일 장 가볼까요? 열왕기상 십일 장에 가보면 이렇게 돼 있죠. 예, 열왕기상 십일 장 한번 가봅시다. 잠깐 들여다보고 봅시다. 예, 십일 장 예, 나오잖아요. 여러분 십일 장, 열왕기상 십일 장에 보면 예, 쭉 나오잖아요. 예, 십일 장 일 절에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뭐 했대요? 사랑을 했는데요. 아주 국제적으로 놀았어. 보세요, 여러분. 모압, 암몬, 에돔, 시돈, 헷, 국제적으로 놀았어요. 이게 다 돈 있고 물질 풍부하고 살만하니까 이 짓 하는 거야. 아, 정말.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 마세요. 이런 거. 예, 예. 편안한 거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예, 예. 여러분 거기서 쭉 나오잖아. 그래가지고 여러분 몇 명까지 갔어요? 몇 명까지? 예? 왕은 후비가 칠백 인이고 빈장이 삼백. 천 명이야, 천 명. 국제적으로. 와, 이런 사람이 아마 전무후무할 것 같아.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예, 거기 삼 절에도 나오지만 사 절에 솔로몬의 나이 늙을 때 왕비들이 그 마음을 돌이켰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으로 하여금 뭐를 쫓게 했어요? 다른 신을 쫓게 했어요. 예, 다른 신을 쫓게 했어요. 예. 여러분 육 절에 보세요. 예, 솔로몬이 하나님의 눈앞에서 뭐를 해요? 악을 행합니다. 예, 악을 행합니다. 예, 그리고 결국 보세요. 구 절을 보세요. 십일 장 구 절. 솔로몬이 마음을 돌이켜 이스라엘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뭐 하셔요? 뭐 하셔요? 진노하시느니라. 예. 여러분 결국 이 일로 인해서 무슨 어떻게 됐습니까? 나라가 어떻게 돼요? 누구 무슨 짝나? 두 조각 나잖아. 너 때는 안 하겠다. 너 때는 안 하지만 네 아들 때 그 사건이 일어날 거다. 그 아들이 누굽니까? 르호보암이에요. 르호보암 때 남쪽 유다, 북이스라엘 진노하셨습니다. 진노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돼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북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에, 예? 남쪽 유다는 오백팔십육 년에 앗수르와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완전히 그냥 풍지박살 나잖아요. 포로로 잡혀가고. 예? 야, 무섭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가 무서워요. 예. 한 사람이, 한 일국의 왕이, 예. 예. 음녀의 깊은, 예. 그 말을 듣고 깊은 함정에 빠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발하는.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땅에, 이 땅에 하나님보다 더 좋은 대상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아요. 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 실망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좋아했다가 다 실망해. 인간한테 실망하고 돈한테 실망하고 권력한테 실망하고 친구한테 실망하고 사람한테 실망하고 건강한테 실망하고 다 실망합니다. 다 실망해. 다 실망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님보다는 더 사랑하지 마십시오. 그게 바로 영적인 음녀고 간음입니다. 예. 그리고 주변에서 우리한테 그렇게 부추깁니다. 여러분 세상이 지금 부추기잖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부추기잖아. 야, 돈이 최고야. 권력이 최고야. 건강이 최고야. 사람이 최고야. 친구가 최고야. 예? 돈이 최고야. 재물이 최고야. 예? 이렇게 부추기잖아요, 주변에서. 근데 여러분, 예? 돈 때문에 마음 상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권력 때문에 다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예? 사람 때문에 다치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고. 교주 때문에 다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고. 상처 입는 사람이. 아유, 또 한국에 또 뭐 그런 일이 일어났더라고 보니까 신 무슨 여자 목사인데, 이야, 아주 천연덕스럽게 찾아가니까, 하, 당신 말이지, 뭐 고치려면, 뭐 어려움 그거 하려면은 헌금을 해야 돼. 백만 원은 내야 돼. 삼백만 원 정해. 와, 이야, 근데 그걸 또 넘어가대. 하, 정말 진짜 하, 안타까워요. 하여튼 여러분, 그거 오늘 첫 번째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늘 두 번째 십오 절이죠. 여러분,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있어요. 여기 얽혔다고 하는 말이 아예 묶여 있다는 거야.
예, 영어로 타이를 묶는다는 말이잖아요. 영어 번역에 그렇게 돼 있어요. 아이의 마음에는, 아이의 그 중심에는 미련한 게 묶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예, 묶여 있는, 예, 이 미련한 아이를, 예, 얘를 구출해내는 거야. 예, 성숙하고 지혜로운 아이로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십오 절에 뭐가 필요하다? 징계하는 재촉이 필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그 아이를 미련한 곳에서 구출해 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징계라고 하는 말이 훈계, 징계, 예, 이게 다 포함이 되는데요. 여러분, 저는 여기 이 말씀을, 이 말씀을요, 십오 절에 이 말씀을 아이라고 하는 이 아이를, 물론 원어에는 육신적으로 아이를 얘기합니다. 말 그대로 우리 아이들, 자녀들, 어린 아이들을 얘기합니다. 근데 저는 이것을 우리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눈을 볼 때는 우리는요, 한없이 어린 갓난아이 수준도 아니야. 더 어린 나이야. 하나님의 수준으로 볼 때, 영원한 하나님의 그 나이로 계산할 때 우리는 진짜 하나님은 천년을 하루로 계산하시는 분이니까, 예? 그분 앞에 우리는 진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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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예? 진짜 아이예요, 아이. 예? 그리고요, 가만히 여러분 들여다보세요. 예? 우리 있잖아요. 어리숙합니다. 예? 여러분, 저 미련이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봤어요. 안일 미자에 일킬 연자냐. 아직 익숙하지 못하여 서투르다는 거예요. 둔하다는 거예요. 이게 미련이라고 하는 한자말의 단어인데요. 우리 그런 존재예요. 제가 어제 이비에스 초대석이라고 하는, 예, 이렇게 전문가들 이렇게 해가지고 discussion하는, 예, 이렇게 물어보고 답하는 그런 프로 참 좋아하거든요. 예, 근데 어제 제가 이렇게 봤는데요. 서울대학교 산부인과 의사인 전종관이라고 하는 박사가 나와서 이분은, 예, 아주 인상도 참 좋으시고요. 크리스천 같아. 아, 느낌이 너무 좋아요. 예, 거의 한 칠십 넘었을래나? 예, 머리도 하얗시고, 예, 할아버지신데 정관용 국민대 교수거든요. 그 사람이 사회, 저 사회자야. 물어봐요. 예, 박사님, 지금까지 아이를 몇 명이나 받으셨어요? 이만 오천 명을 받았대. 와, <laughs> 이만 오천 명이 그 전종관 박사의 손에서 태어날 때 산파 노릇 한 거지. 야, 근데 크리스천 같아. 아주 굉장히 겸손하더라고. 말하는데도 감사합니다. 저 같은 사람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합니다. 야, 참 좋더라고요. 근데요, 참 그 고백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산모가 아기 낳을 때, 아기 낳기 전에 뭐 하죠?
진통 있잖아요. 근데 그 진통의 원인을 모른다네. 산부인과 의사들도 모른대요. 어디서 그게 시작되는지 모른대요. 예. 나 그 내용을 고백하는 걸 보면서, 야, 산부인과 의사들, 전문가들도 그 진통은 어디서 시작되는지 모른대요. 마치 이 얘기가 이렇게 들려요. 여러분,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 땅의 마지막 징, 저, 뭐, 말세 때 뭐, 뭐, 뭐 한다고 나오죠? 해산하는 고통 얘기잖아. 산, 그 산모의, 그죠? 와, 그러니까 그 고통은 누구만이 아시는가? 그 징조는 누구만이 아시는가? 하나님. 이렇게 들리더라니까, 제, 저한테는 그 얘기가. 아, 그 고통의 그 원인은 산부인과에서도 모른다. 어, 맞아. 그 말이 성경에 나오는데. 어, 근데 그 고통은, 그 때는 하나님만이 아시는구나. 어, 이렇게 들려요. 이렇게 저한테는. 네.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게 이런 존재예요. 미숙한 존재예요. 진짜 미련한 존재야. 여기 아이의 마음이 아니라 여기 아이는 우리 어니, 성인 아이, 우리 모두가 다 포함되는 거야. 우리 모두가 다 그런 존재예요. 여러분, 진짜 모르잖아. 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잖아. 근데요, 그 모르는 우리 아이들을, 우리들, 우리 믿는 사람들을, 예, 크리스찬 아이들, 우리들입니다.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숙하고 정말 좋은 사람들로 만드시기 위해서, 성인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뭐 한다? 여기 나오는 것처럼 뭘, 뭘 한다? 징계하는 체제. 그러면 여러분 이 말씀을 이렇게 딱 받아들이면요, 여러분 우리 이 땅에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뭐 여러 가지 뭐 어려운 일들을 다 경험하잖아. 말, 말 그대로 진짜 채찍을 맞으면 아프잖아. 그러니까 아픈 일들을 우리가 다 경험하거든. 뭐 사람과의 관계에서, 뭐 돈 문제로 인해서, 뭐 건강 문제로 인해서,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우리를 뭐 하기 위한? 뭐 하기 위한? 아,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의 아, 채찍이구나. 여러분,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 우리 한번 볼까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묵상을 하게 됐어요. 이십삼 장을 가보실래요? 욥기서 이십삼 장. 아, 욥기서 이십삼 장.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그 말씀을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아, 이게 이렇게 느껴, 이렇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이십삼 장을 가보실래요? 이십삼 장 팔 절에 보면 욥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안 보인다는 거야. 자, 보세요. 팔 절에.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하나님이 안 계셔. 뒤로 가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 왼편에 하나님이 왼편에 일하시나? 내가 근데 뭐 할 수 없어? 만날 수 없어. 오른편으로 돌이켜. 근데 뭐 할 수 없어? 볼 수가 없어. 하나님이 어디 있지?
아, 그런데 하나님이 계십니다. 언제 계시느냐? 징계할 때 계시는 거야. 훈련할 때 계시는 거야. 거기 나오죠. 십 절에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뭐 하신 후에는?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아, 하나님 안 보이는데 욥처럼 고난받고 힘든 그런 시간 속에 하나님이 나를 뭐하고 계시다? 뭐하고 계시다? 징계하고 계시는 거구나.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고 계시는 거구나. 거기에 하나님이 보이는 거야. 와, 보니까 하나님이 안 보여. 어, 그런데 야, 내가 지금 있던 어려운 일을 경험하면서 이 어려운 일들을 하나님이 나를 뭐 하시는? 징계하고 훈계하는 뭐로 보이는 거야? 채찍으로 보이는 하나님의 존재를 거기서 발견한 거야. 야, 여러분 이런 거 좀 받아 적어요 좀. 아, 정말 이런 말들은 진짜 기가 막힌 이야기인데, 이런 인사이트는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예? 인사이트잖아. 통찰력이잖아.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 보이는 그런 인사이트. 야, 난 이 말씀 보면서 쾌지를 불렀다니까. 그렇구나. 맞아. 하나님 안 보여? 어, 앞에도 안 보이고 좌우로도 안 보이고, 어, 안 계셔. 그런데 자기가 가는 길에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금 뭐 하고 계신 거다? 단련하고 계시는 거구나. 아, 나를 지금 훈련하고 계신 거구나. 징계하고 계신 거구나. 그래서 결국 내가 뭐처럼 정금같이 나오게 되는 거구나. 한 절만 보고 우리 기도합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여러분 무슨 본문 찾아야 되는지 아시겠죠? 제가 벌써 히브리서 십이 장 하면 벌써 감 잡았죠? 징계 얘기랑 다 연결되니까, 그죠? 자, 우리 한번 제가 읽고 오늘 말씀 우리 예, 예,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십이 장, 히브리서 십이 장을 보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십이 장 오 절부터 읽어볼게요. 예, 십이 장 오 절, 히브리서 삼백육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다 일렀으되. 여러분, 이것은 잠언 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겁니다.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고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아라. 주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잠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렇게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은 아들이 있겠냐. 징계는 다 받는 거다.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다. 여러분, 사생자라는 말을 알죠? 정식적인 혼인 관계를 통해서 나는 아들을, 그렇지 않은 아들을 사생자라고 얘기합니다. 그 정식 아들이 아니란 얘기예요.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뭐가 없으면? 뭐가 없으면? 징계가 없으면. 예. 그러면서, 예.
구 절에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냐? 저희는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지만 오직 하나님은, 자, 우리 거기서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시작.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회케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 제가 특정한 사람의 이름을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 여러분 상상력으로 추측을 될 것 같은데요. 아, 최근에 그분이 요즘 힘들잖아요. 힘들 것 같아. 근데 얼굴은 더 밝아진 거 있죠. 와, 젊어졌어 더. 그래서 제가 어제 그랬지. 남편이 잘해주시나? <laughs> 얼굴이 더 젊어졌어. 아, 근데 저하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 목사님 저한테 이렇게 주시는 게 여기서 주는 메시지가 있다고. 아픈데, 육신적으로 아픈데, 야, 정말 이게 크리스천 아닙니까? 이게 진짜 우리 신앙인의 모습 아니에요? 예. 우리 모든 거 다 그렇게 해석해내자고. 예? 예. 예. 우리 기도해요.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들 두 가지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세속의 이 음녀의 소리들, 예? 외인의 이방인들의 그런 세속적인 그런 논리에 여러분 넘어가지 마시고요. 오직 우리 하나님만, 하나님, 하나님만. 예. 그리고 참 이상해요. 하나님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그 모든 것들 다, 예, 우리가 진짜 모든 거 다, 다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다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다 더하시고 채워주십니다. 참 신비롭지 않아요? 우리 그렇게 살려고 애를 씁시다. 오늘 주신 말씀이고요. 그게 십사 절 그리고 십오 절. 여러분 혹시나 지금 어려움 속에 있으세요? 예, 그렇게 보시면 맞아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내가 아이인데 좀 미숙한데 좀 어리석은데 요거 좀 통해서 좀 깨어나게 하시려고 성숙한 단련하셔서 정금 같은 존재로 만드시려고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구나. 아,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징계하고 계시는 거구나. 예. 이렇게 받아들이셔서 그 지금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여러분 기대가 되지 않아요? 내가 어떤 모습으로 만들어질게? 아, 기대가 되잖아요. 예, 그래서 넉넉히 지금 현재의 어려움을, 예, 아픔을 이겨나갈 수 있게 되지요. 예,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 오 분 정도만 여러분 가정에서도 좀 소리를 내서, 혼자 계신 분들 소리 내도 괜찮잖아요. 여기서 집에서. 예, 그리고 우리 예배당 안에서도 여러분 입에서 귀에 정도 들릴 수 있게, 자기 소리가 들릴 수 있게 한번 우리 같이 좀 기도해요. 오늘 주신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곱씹으면서 우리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해라. 예, 하나님 사랑하는 거 최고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 예, 하나님 말씀 사랑하고요. 말씀대로 살고요. 하나님 최고로 사랑하며 살 수 있는 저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무리 사람이 좋고 아무리 하나님 돈이 좋고 환경이 좋다 할지라도 이것은 다 하나님 헛되고 하늘 아래 다 emptiness, emptiness. 그런 거 다 우리 솔로몬 왕이 느꼈고요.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 인생의 선배들이 이런 것들을 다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 또한 그런 사실들을 고백하면서 그런 것들을 경험하는 사람이 될 수